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악보를 보면 오선지를 보면요. 줄이 5개가 있죠. 근데 원래 이런 왼손의 영역은 낮은 음 자리표로 이렇게 생긴 걸로 표기를 해야 맞지만 굳이 얘는 도 자리가 틀려버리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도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우리가 악보를 낮음 자리표를 볼 필요가 없어서 저는 이제 높은 음 자리표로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뭐라 그랬죠? 검은 건반 두 개의 밑이 도라 그랬었죠? 그래서 악보를 표기하는 방법을 보시면 지금 악보에 줄, 칸, 줄, 칸, 줄, 칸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도 어떻게 생겼어요? 도 요렇게 생겼죠? 지금 밑에 줄에 5줄을 넘어갔기 때문에 줄을 임시로 그려주고 동그라미를 해주는 거예요. 얘가 줄이 되는 거고, 그다음 레, 칸, 그죠? 줄 바로 밑에 붙여서 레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줄, 미, 칸, 솔, 줄, 얘가 이제 솔. 자, 도, 레, 미, 파, 솔까지 그렸고요. 다음 라, 시 이렇게 됩니다. 줄칸 줄칸 이렇게 맞춰서 한번 그려보면 되고, 이렇게 그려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 올겐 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이제 공부를 하셔가지고 완전 초급분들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CFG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채널에 재생 목록을 가보시면 예전에 올려놓은 쏠올겐에서 올려놨던 그 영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자, 왜 메이저가 되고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가끔. 왜 메이저는 도미솔이고 마이너는 왜, 레파라는 왜 마이너예요? 또 근데 이제 그 차이는 각자의 간격이 있어요. 음의 간격. 음의 간격을 잘 봐주셔야 돼요. 음의 간격. 요걸 알고 계시면 내가 다른 D 플랫, F 샵이나 뭐 A 플랫, 뭐 이런 거 플랫 막 무서워하시잖아요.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 자, C 어떻게 알고 계세요? 자, 도미솔로 알고 계시죠? 다들 도미솔. 자, 레부터 칸이면 칸, 칸, 칸. 줄이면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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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칸, 칸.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겠죠. 솔, 시, 레. 그 다음은 칸, 칸, 칸. 라, 도, 미. 그 다음 시, 레, 파. 이렇게 줄, 줄, 줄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메이저랑 마이너만 다룰 거기 때문에 B는 우선 보류시켜 놓을게요. 우리는 보류시켜 놓고 A까지만 해볼 거예요. 자, 도가 뭐였어요? C였죠. 그 다음에 레가 D였고요. 미가 E였고, 자, 그 다음 파가 F였고요. 솔이 G였고요. 라가 A였어요. 자, 오늘 이제 3도씩 도레미파솔라시에다가 우리가 3도씩 쌓아 올려서 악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메이저와 마이너의 차이. 얘가 왜 메이저고 얘가 왜 메이저고 얘는 왜 마이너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론적인 공부와 실기적인 공부를 같이 함께 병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